이번 영상에서는 유튜브 스포츠 카테고리 1위의 자존심 피지컬갤러리 김계란, 얼마 전까지 키 170, 몸무게 170, 트위치 스트리머 공혁준, 이들의 창과 방패의 싸움이 시작된다고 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채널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지컬갤러리 채널 리뷰 요청 주신 우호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공혁준 채널 리뷰 요청을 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주상리님 고맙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피지컬갤러리 채널, 얼마 전 업로드되었던 영상 카테고리별 1위 채널 모음 영상에서 스포츠 카테고리 1위에 랭킹하고 있는 채널로 간단하게 소개되었었습니다. 현재 구독자 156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채널이고 카테고리에서 알 수 있듯 메인 컨텐츠는 스포츠, 운동 관련된 영상들입니다. 첫 시작은 2017년 6월 23일 공복운동의 실체라는 영상으로 채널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엔 피지컬갤러리 채널의 트레이드마크 빡빡이 아저씨 김계란님이 출연하지 않았고 애니메이션 형식의 영상으로 더빙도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들과 이 영상들 사이 어딘가부터 닥터 맨델이라는 해외 빡빡이 아저씨의 영상에 한국 빡빡이 아저씨가 더빙을 하면서부터 김계란님의 음성이 등장하게 되죠. 그런데 이 영상들은 현재 저작권 문제로 비공개 처리되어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그러다가 2018년 4월 26일 업로드된 3초 만에 등이 펴지는 기법이라는 영상에서부터 대머리 가면을 쓴 김계란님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흰 산타 수염은 붙이지 않으셨고 가면에 선글라스만 끼고 있었네요. 꽤 오랜 시간 수염을 붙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다가 2018년 말쯤부터 수염을 붙였다 뗐다 하다가 요즘엔 항상 붙이고 다니시죠. 자, 그러면 이 피지컬갤러리 채널은 김계란님이 혼자 운영하는 채널인가 싶습니다만 그게 아니고 이 채널은 팀 채널이라고 합니다. 김계란님은 단지 메신저, 대변자이고 피지컬갤러리 팀은 물리치료사, 필라테스 강사, 스포츠 영양사, 스포츠의학 박사, 의사 등의 팀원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운동계의 어벤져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다 보니 채널의 컨텐츠가 참 전문적이고 유익한 영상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전문적이기만 하다면 이해하기도 어렵고 그럴 텐데 워낙에 이 김계란님이 재밌게 잘 정리해서 설명해 주시다 보니 어려운 내용이더라도 이해하기 쉽고 그렇습니다. 그럼 이 김계란은 누구인가 싶은데 사실 이분에 대한 정보는 밝혀진 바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영상들 보시면 전직 UDT 출신이었다는 것 정도만 밝혀져 있네요. 아무튼 이 피지컬갤러리 채널에선 최근 김민아 기상캐스터와 운동하는 컨텐츠도 진행하셨었는데 이번엔 공혁준이라는 트위치 스트리머와 운동하는 컨텐츠를 시작한다고 하십니다. 일명 우리 아이가 말라졌어요. 아마 김계란님의 커리어에 있어서 가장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분이 아닐까 싶은데 이 공혁준 채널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공혁준 채널, 현재 구독자 9.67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사실 공혁준님은 유튜브 활동보다는 트위치 활동이 더 메인이라 트위치를 잘 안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공혁준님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트위치에서는 현재 스트리머 랭킹 29위로 팔로워 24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대기업 중 한 분이시죠. 이 공혁준님의 방송 역사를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공혁준님의 본격적인 방송생활 시작은 트위치가 아닌 다음팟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다음팟 시절부터 인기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당시 다음팟에서는 시청자 2,000명이 최대 한도였습니다. 그래서 공혁준님이 방송을 키자마자 방송에 들어가지 못하면 자리가 날 때까지 미친듯이 광클해야 공혁준님의 방송을 라이브로 볼 수 있는 일명 혁준고시도 존재했었죠. 그런데 트위치가 한국에 진출하면서 다음팟의 루키들을 영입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다음팟에서 트위치로 이적한 분들이 꽤 계시죠. 그리고 공혁준님도 이때 트위치로 이적하셨습니다. 이렇게 트위치로 이적한 공혁준님은 공혁준님만의 맛깔나는 입담과 리액션 등으로 대기업이 되셨고 몸 또한 더 커지게 됩니다. 유튜브 채널의 시작은 2016년 11월 16일 업로드된 해물찜 먹방 영상이었고 채널의 메인 컨텐츠는 먹방 아니면 게임 영상들입니다. 그런데 2019년 12월 2일 업로드된 영상을 보면 170cm에 170kg을 달성했다고 하네요. 이에 구독자 27.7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 흑자 채널에서 도움의 손길을 뻗었었으나 실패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등장하신 게 피지컬갤러리 김계란님이시죠. 이 영상들에서 보면 근데 흑자님과의 갱생 프로젝트는 사실 실패했다라기보단 상호간의 스케줄 조정이 되지 않아서 유야무야 무산된 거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번엔 김계란님이 아예 공혁준님의 집에서 살기로 하셨다고 합니다. 지금 몸무게가 145kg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 약 80kg까지 65kg 정도를 감량하는 걸 목표로 하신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번 다이어트는 성공하셨으면 합니다. 여기까지 피지컬갤러리 채널과 공혁준 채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